한 칠, 팔월 정도에 이때 여수서부터 훑고 올라갔어요.
예. 예예.
칠, 팔월 달에 그 전에 잡아놨고 대략 한 오십 명쯤 한 군데서 다 한 게 아니라요.
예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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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예. 예전에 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작년 구월까지의 그거에 대해서는,
아, 그거는 전화로 하면 안 돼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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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때 뭐가 있었다는 거죠?
예, 어쨌든 이제 서로 만나서 얘기를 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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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알겠습니다. 구월에 완전히 끝난 건가요, 그러면?
예.
육십 명이 중국 사람이라고 해서 중국 사람은 다 예, 조사시켰다고 그러더라고요. 조사했고요. 아, 근데 그 중국 그 첩자들이 들어와서 한국에 머무는 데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는 데를 가서 다 뒤져서 잡았다고 그래요 (아, 네… 알겠습니다.)
한쪽으로 다 몰아서 이렇게 체포해가지고 한 게 아니라 얘는 저쪽, 또 얘는 얘 이렇게 명단 모아가면서 판매를 하고, 그리고 어, 아마 그거는 이제 국정원이랑 정보사에서 많이, 근데 이제 여수로 넘어오는 그 국정원에서 알고 있대요.
예. 네. 네. 예.
그래서 바로 안 잡는답니다.
예, 예, 예. 그, 어, 그 비슷한 얘기를 두 분한테 듣긴 했습니다.
아, 지금 나랑 같은 얘기를요?
예, 걸쳐, 예, 걸쳐서 있었다고 구월 전후에서, 예, 예.
비슷한 얘기. 음,
그래서 그 부분은 또 다른 작전으로 생각하고 저희가 계속 취재하고 있습니다.
음,
예, 예, 예.
음, 어, 음.